짜잔. 우와, 내가 제일 좋아하는 Dangerous 버전이다. 네, 앨범이고요. 앨범이고요. 하나씩 빼볼게요. 헐, 아, 개귀엽다. 오, 태산이. 태산이. 누가 나올지 궁금해요. 헐. 하나, 둘, 셋. 짠! 명재현 하나, 둘, 셋. 성호. 재현이, 성호. 하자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데? 어? 뭐야? 이한이? 뭐야? 아, 이렇게 나눠져 있구나. 성호랑 재현이. 성호랑 재현이랑 저건 또 뭐지? 어, 재현이랑 이한이. 재현이 풀 세트이네. 다른 게 뭐야? 이건 또 뭐야? 헐, 세트네. 성호, 리우, 재현, 태산, 이한, 운학. 성호, 리우, 재현, 태산, 이한, 운학. 아, 운학이 개귀여운데? 아! 얘네 중복이냐, 설마? 설마 중복이냐? 아, 재현? 운학! 운학 나왔다, 운학 나왔다. 운학 나왔다. 어, 태산, 재현, 운학. 아, 내가 얘 제일 제일 좋아해. <laughs> 개 나이스고요. 개 나이스고요. 아크릴참. 이게 좀 떨리네. 하나, 둘, 셋. 리우. 리우 나왔고. 와. 이거는 이거고. 뒤집어야겠다. 하나, 둘, 셋. 재현. 재현이. 그리고 운학이, 운학이, 운학이 제발. 하나, 둘, 셋. 짠. 아, 성호다, 성호. 오케이, 성호. 좋아요. 하나 더, 하나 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운학아. 하나, 둘, 셋. 성호. 아씨, 중복 미쳤는데? 아, 이거 세트로 안 보내준다고? 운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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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학이. 어, 재현이? 아. 어? 뭐야? 없어. 없어. 왜 없어? 왜 여섯 개 주는 거 아니에요? 왜 없음? 아씨, 왜 여섯 개? 봐봐, 이건 여섯 개 왔는데. 이건 여섯 개 왔는데. 에이씨, 이거는 다섯 개만 주는 거야. 에이씨, 누락 이지랄? 어머머, 아니야, 욕하지마. 이렇게 왔고요. 아, 아. 아, 아니구나. 아, 나 이거 재현이 버전만 준 줄? 앨범 하나씩만 까보고 나중에 뜯어야겠다.
짠, 짜잔. 누구 버전이 나왔을까요? 어우, 재현명. 재현명 버전이 나왔어요. 오, 예쁘네. 야, 근데 개 이쁘다. 아, 근데 명재현이 개찐났네. 아, 잠깐만, 잠깐만. 포카가 어디 있을까? 요 속에 있나? 오케이. 이 속에 있나봐. 하나, 둘, 셋. 짜잔. 오, 태산이다. 오, 한태산이고요. 트웬티 버전. 버전씩 하나만 뜯고 나머지 나중에. 오, 어, 생각보다 귀엽다. 이거 뭐야? 오, 가사집이고요. 하나, 둘, 셋, 짜잔. 오, 오, 명재현 좀 날인데? 나이스. 오케이, 명재현, 오케이, 나이스. 개 나이스. 포카 어딨지? 오, 뭔가가 스르륵 내려왔어. 하나, 둘, 셋. 아이, 뭐야, 이거. 하나, 둘, 하나, 아, 잠깐만. 하나, 둘, 셋, 짠. 어, 어, 뭐야, 명재현 다 나왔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하나, 둘, 셋, 짜잔. 어? 어, 어, 태산 누나. 아, 하자, 뭐야? 아니, 근데 이게 접힌, 씨. <gasps> 운학이 안녕. 태산 누나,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게 끝인가? 어어어어, 여기 있다. 짜잔. 오, 태산이다. 오, 태산이랑 재현이 좀 날인데? 왜 다 났지? 그리고 나이스 버전 중에 두근두근두근 코카콜라 맛있다. 김은학은 왼손잡이니까. 하나, 둘, 셋, 짜잔. 헉, 운학이다. 운학이다. 운학 나이스. 개nice. 최차이 다 나왔고요. 음, 귀여운 가사집 같고. 하나, 둘, 셋, 짜잔. 오이씨, 태산이 또 나왔다. 대박. 태산이 날인데 좀. 하나, 둘, 셋, 짜잔. 짜잔. 헉, 리오다. 어, 어, 개귀여워. 오케이, 하자 없어. 리오. 오케이, 귀여워. 하나, 둘, 셋, 짠. 이한이, 어, 이거 갖고 싶었는데. 귀엽다. 이한. 하나, 둘, 셋, 짜잔. 와, 태산 다 나왔어. 대박. 대박. 대박 사건. 대박 사건. 다 뜯고 싶은데요. 다 뜯어버리고 싶은데. Dangerous. 내가 제일 사랑하는 컨셉. 뭐니뭐니 해도 날티가 제일 맛있지. 짜자잔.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애기야, 어떡해. 하나, 둘, 셋, 짠. 오, 이한이다. 나 이한이, 재현이. 아, 모르겠어. 내가 지금 원하는 애들 다 나왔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짠. 오, 이한이. 하나, 둘, 셋, 짜잔. 재현이. 나이스 재현이. 나 이재현이 좋아해. 완전 좋아해. 이거는 카드고. 포카, 포카. 하나, 둘, 셋, 짜잔. 헉! 명재현. 나이스, 개 나이스. 하나, 둘, 셋, 짜잔. 헉, 태산이다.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진짜 개 나이스한 조합인데? 개 나이스. 그냥 개 나이스. 어, 야, 나 어쩌면 살짝 태산이랑 재현잡이. 음, 음, 음. 아, 어떡해. 기분이 너무 좋아. <laughs> 이걸 요거라서. 어? 손톱 자국 있나? 아, 씨, 뜯은 것 같은데, 손으로. 이렇게. 하나, 둘, 셋, 오픈. 어우, 재현이 중복이고요. 근데 중복 생각보다 없어. 생각보다 없어. 이거를 반대로 넣는 게 낫겠다. 잠깐만. 여기 있다. 하나, 둘, 셋, 짜잔. 어, 태산. 어, 뭐야, 근데 이거 중복, 이거, 이거 화자 뭐야, 근데. 태산. 어? 어? 아씨, 근데 그대로 중복 아니야? 아까 이랬던 것 같은데? 중복이고요. 헉, 나이스 명재현 나왔고요. 아, 근데 그대로 중복 같은데, 이거? 에바야. 해줬고요. 먼저 짜잔. 어, 이한이네. 아, 이거 중복일 수 있겠다. 중복이겠지. 아, 맞네. 중복이네. 그대로 중복이네. 하자가 좀 있는데 어쩌겠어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짠. 아, 재현이 그대로 중복이네. 에이씨. 아, 이한이. 야, 근데 이거 이쁘다. 이거 뭔 카드야? 아이디 카드야. 그래. 맞을 것 같은데. 둘, 셋, 짜잔. 오, 리우코다. 리우코고요. 예쁘네. 아, 이리오 개 이쁘게 나왔네. 아, 용푸들 진짜 좋아하겠다. 개 이쁘네. 포카가 하나, 둘, 셋, 짠. 운학이당. 개nice. 운학이당. 운학이동. 운학이, 운학이동. 어, 그냥 이쁘다. 리오코 이쁘다. 안 예쁜 게 뭐야? 태산이가 나오면 그만 깔게. 용. 태산이가 필요한 거야. 아, 태산이 딱 나오면 어떡하냐. 성우다. 성우. 성우께 딱 반절고 이쁘다. 아, 성우도 예쁘네. <laughs> 예쁘네. 개 예쁘네. 뭐예요, 이거? 이거 뭐예요? 어, 애아빠 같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짠. 류. 아까 나 나오지 않았나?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하나, 둘, 셋, 짠. 채연명. 오케이. 명재현입니다. 짠짠짠. 짠짜잔. 어, 태산이다. 어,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야, 태산이 개 이쁘네. 아, 개 이쁘네. 야씨. 에이씨. 개 이쁘네. 개 이쁘네. 아, 개 이쁘네. 이건 친구한테 줘야 돼가지고 하나, 둘, 셋, 짜잔. 어, 운학이 다시 출석했습니다. 아, 운학이 거 언제 나와? 하나, 둘, 셋, 짜잔. 어, 재현이 한 번 더 출석했고요. 중국어줘요. 너무 예쁘다. 아, 이거 그 사진. 에이, 야, 이한이가 너무 예쁜데? 하나, 둘, 셋, 짠. 어, 또 명재현이라고? 와, 대박입니다. 운학일까요? 나이스! 김운학입니다. 당연한 거지만 안 나올까봐 걱정했어요. 아, 귀여워. <laughs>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Good. Very good boy. 하나, 둘, 셋, 짠. 와, 명재현 레전드. 어떻게 재현이만 계속 나와. 씨디는 봐볼게요. 예쁘다. 눈사람 뭐야 이거. 예쁘네. 그치? 맞습니다. 아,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오!
My eyes above you 미치겠지 see how my two 너만의 사랑은 어렵고 빨리 말해줘 yes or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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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친구들이 봤지 얼굴만 비춰달라는 소리 이젠 못 듣기 재미가 없어서. Nice guy, fresh guy, I 너무 오고는 못 배긴다니까. 섹시한 나의 눈빛에 넘어와 my shawty. Oh baby baby I miss you tonight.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ght, my girl. You like it right, right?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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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ght, my girl. You like me right? No no no. 망설이지 말고 내게 말해봐. You're saying I love you. Baby, baby, please, please don't go away. 할 거지? I want you. Look at my eyes, look Look at my life, my girl. Like it right. Come on, baby. No, no, no. Look at my eyes. Look at my life, my girl. Like it right. No, no, no. Now feel it like oh, oh, ah, ah. Hey, my friend, is my oh, oh, ah, ah. Hey, my girlfriend, come on over.
다시 한번 반갑고 어, 정말 멋진 무대도 보여주시고 오늘 말씀하신 것처럼 좋은 앨범으로 컴백을 해서 벌써부터 많은 사랑을 앨범을 받고 있는데요. 이번 지난 미니 이 집부터 칠월 일본 데뷔 그리고 바로 이번 앨범.
때문에 어 먼저 오늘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원한 것도 아닌데 될 것 같아도 솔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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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원할 리 없는 뭘 해. 선물은 이별. You know my birthday. 처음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내가 너를 버리겠어. 가능할 리 없겠지만 그때 내가 먼저 널 차버리겠어. I don't know what to love. 한다는 네가 간지럽고 loser. My journey's over. L O V E hate this world. 기가 차겠지만 I hate this world. L O V E hate this world. 날 버리지 마. Oh, I'm gonna be alright and break your window now. 내 맘이 깨졌던 것처럼. Oh, I'm gonna be alright and break your body love. 넌 내 맘 모를 테니까. I hate you, I love you, I hate you, 널 바이는 I hate you, I love you, I hate you. 돌멩이가 너 비틀비틀 마지막 나간 멘탈 할 때부터 빌어먹었담 요요해. 장난감을 뺏긴 일곱 살 아이처럼 부모님 앞에서도 뻔하. I know it ain't right. L O V E hate this world. 기가 차지 마. I hate this world. L O V E hate this world. 날 버리지 마. Oh, I'm gonna be alright and break your window now. 내 맘이 깨졌던 것처럼. Oh, I'm gonna be alright Break it for your love. 넌 네 마음 모를 테니까. No way 비워둔 새벽은 이제 잠을 설쳐. 너의 탓이 나가. I don't care now. 그럴 일은 추워도 없겠지. I'm gonna be your rock and break you with your love. 내 맘이 깨졌던 것처럼 I'm gonna be your rock and break your royal love. 넌 네 마음 모를 테니까. 이럴 바에 난 더 네가 나.